이번 시간에는 혼자서 잘 살려면 재정적인 독립이 중요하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혼자서 잘 살아가려면 재정적인 독립이 되어야 됩니다. 재정적인 독립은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이가 들어서 재정적인 독립을 하겠다고 생각한다면 이미 늦은 것입니다. 제가 이제 칠십이 들어서 깨닫고 있는 것은 삼, 사십 대부터 재정적인 독립을 위해 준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십 대도 늦었다고 생각합니다. 삼, 사십 대부터 백 세 시대를 대비해가지고 재정적인 독립을 해야 차근차근 준비해 두어야 육십 대 들어서 서글픈 인생이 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두 분의 안타까운 사정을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날 교회 뒤에 있는 방배동 도구로 공원에서 이렇게 벤치에 앉아 계시는 칠십팔 세의 노인 곁에서 잠시 쉬면서 대화를 나눴습니다. 울산에서 살다가 지난해 여름에 아내가 먼저 세상을 떠난 후에 울산에서 재산을 정리하고 서울에 사는 아들 집에 와서 살고 있다고 합니다. 할아버지의 씁쓸한 미소를 지으며 하시는 말씀이 요즘 세상 늙은 사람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효도한다는 말 자체가 젊은 사람들에게 금기가 된 세상인데 울산에서 혼자 사는 게 마음이 편할 것인데 잘못 올라왔다고 후회하고 계셨습니다. 아들 집에서 일주일 살기가 일 년을 사는 것 같다고 합니다. 늙은 사람 생활 방식하고 젊은 사람 사는 방식이 너무 다르고 서울에는 친구도 없어 어울릴 사람도 없어서 혼자 도구로 공원과 주변 산책로에서 산책하면서 보내는 것이 일상생활의 전부라고 합니다. 자식의 좋은 금슬이 자기 때문에 깨질까봐 말과 행동을 조심스럽게 하답니다. 아들 출근하면 며느리와 좁은 아파트 공간에 있을 수도 없고 그래서 이곳에 나와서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던 재산은 아들 아파트 사는데 모두 주고 돈이 없는데 아들이 용돈을 주지 않아 점심마저 제대로 사 먹을 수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할아버지의 모습이 몇 년 후에 내 모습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마음이 쓸쓸했습니다. 오래 살려고 매일 운동도 열심히 하고 노력하지만 노인에게 자식에게 얹혀서 저 노인과 같이 사는 삶이라면 오래 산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다른 사정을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팔십오 세가 된 권사님이신데 지금까지 딸과 같이 지냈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위가 술만 먹으면 아들 집으로 가라고 소리를 지르고 부고학을 한다는 겁니다. 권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아들 집에 가면 며느리 눈치가 보이고 무슨 이유인지 몰라도 이틀을 마음 편안하게 지낼 수가 없다는 겁니다. 모든 <clears throat> 것이 생소하고 거기다가 한 이틀을 지내다가 보면 손녀가 하는 말이 할머니 왜 우리 집에 계세요? 하면서 은근슬쩍 구박을 한다는 것입니다. 딸 집에 있자니 사위가 구박하고 아들 집에 있자니 며느리가 불편하고 징태 양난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것이 더 늙더라도 절대 자녀들 집에 얹혀 살 생각은 하지 말아야겠다고 또 다짐하고 또 다짐합니다. 자식들이 부모가 늙으면 다 짐이라고 생각하나 봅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각자 도생이라는 말을 서슴없이 합니다. 저는 자식집에서 살지 않고 혼자 살기로 작정하고 혼자 사는 방법을 여러모로 연구하고 훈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도 전하는 것입니다. 저는 열아홉 살부터 맨주먹을 가지고 집을 나왔습니다. 하도 가난해가지고 군대에 가가지고 월남에 파병되어 돈을 벌어오겠다고 자원입대를 한 겁니다. 입대에 호전 훈련을 마치고 자대에 배치가 되었는데 그만 월남 파병이 중단된 것입니다. 할 수 없어 군대 생활을 계속했습니다. 계속하다가 보니까 간부후생 모집이 있어서 자원했는데 학교가 장교가 되었습니다. 특전사에서 차출이 되어 특전사에 십 년 이상을 근무하다가 전방으로 갔습니다. 앞에서 잠깐 말했지만 장교로서 생활하는데 아부할 줄 모르는 저희 재촉하던 성격에 여러 가지로 걸림돌이 많이 생겨가지고 그만 이십삼 년의 군생활을 접었습니다. 군대에서 이십 년 이상을 넘으면 연금을 주는데 전역하고 나올 때 주변 사람들이 하는 말이 퇴직금을 일시불로 받아서 투자하면 큰 돈을 벌 수가 있다고 하는데 저는 그것보다 노후에 조금씩이라도 연금을 받으면 힘이 될 것 같아서 연금을 선택했습니다. 지금 군 나온 지 이십팔 년이 된 것 같은데 계속 연금을 받아 재정적 안정을 얻고 있습니다. 그때 연금을 선택한 것이 참으로 노후에 큰 힘이 된 것입니다. 만약 일시불로 받았더라면 지금 기초연금도 받지 못할 처지가 되었을 터인데 참으로 선택을 잘한 것 같습니다. 만약 일시불로 받았더라면 앞에 언급된 그래서 울산에 올라오신 노인이 하신 말대로 혼자 사는 게 마음 편할 것인데 잘못 올라갔다고 후회하고 계시는 칠십 퍼센트 된 어르신과 같이 인생이 참 힘들었을 것인데 참 잘한 것입니다. 요즘 자녀들도 살아가기가 힘이 듭니다. 노후대책은 본인들이 세우고 실천해야 됩니다. 누구나 남의 일이 아니고 자신에게 닥칠 수 있는 일입니다. 대비해야 됩니다. 삼십, 사십 대 젊은 분들이 이 말씀을 듣고 깨닫고 대비해야 노년의 자식들에게 짐이 되어 천덕꾸러기 신세를 면하고 백이십 대 시대에 자기가 자신을 관리하면서 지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저는 목사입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백 세까지 목회를 할 것이라고 했더니 다들 좋아했습니다. 지금 칠십인데 꼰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꼰대를 싫어합니다. 저는 백이십 살까지 살겠다는 각오로 저의 건강, 정신력 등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건강 상태도 점점점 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혈액검사 했더니 더 좋아졌어요. 재정적 독립이란 개인이 자신의 생활비와 미래의 금융 목표를 만족시키는 수입을 달성하거나 자금을 확보함으로써 경제적인 자원이나 부채에 의존하지 않고는 안정적인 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 말씀에서 재정적 독립의 개념과 그것을 달성하기 위한 방법을 몇 가지 설명을 하겠습니다. 먼저 젊어서부터 노후를 준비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칠십이 되어보니 젊어서부터 노후를 준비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십이 넘어서 노후를 준비하다고 생각하면 늦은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루 이틀에 노후 준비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재정의 독립을 해야 비용을 줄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소득을 늘리는 데 집중하면 저축을 늘리는 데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불필요한 비용의 파악 및 제거하라는 말이야. 비용을 자세히 살펴보고 제거하거나 줄일 수 있는 항목이나 서비스를 찾아내세요. 사용하지 않는 구독을 취소하거나 외식을 줄이거나 일일 비용에 대해 비용 효율적인 대안을 찾아보세요. 이러한 삭감으로 된 절약된 돈을 여러분 저축으로 전환하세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러한 작은 조정은 전체 저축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재정적 독립을 달성하는 데 가, 가까워질 것입니다. 재정적 독립을 달성하는 건 끈기와 인내가 필요한 여정입니다. 불을 쌓고 장애물을 극복하는 데 시간이 걸린다는 걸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단기간에 되지 않습니다. 목표에 집중하고 규율을 유지하며 변화하는 생활에 적응하십시오. 도전을 통해서 인내함으로써 궁극적으로 경제적 자립을 장, 정, 정점에 도달할 것입니다. 경제적 자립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늙어도 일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대기업을 나와서 경비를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참 잘하시는 겁니다. 우리 아파트에 경비하시는 한 분은 고등학교 교장을 하셨다고 합니다. 일을 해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경비하는 걸 창피하게 생각하시는데 절대 창피한 건 아닙니다. 오히려 일을 할 수 있는데 하지 않은 것이 창피한 겁니다. 경비도 칠십 세 정년이 있습니다. 오늘날의 역동적인 세상에서는 관련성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련성이란 자신이 정년 전에 하던 일과 비슷한 일을 하라는 겁니다. 기술과 지식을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하여 변하는 시장 동향에 적응하십시오. 새로운 인적을 취득하고 전문성 개발 프로그램을 참여하고 평생 학습을 수행하십시오. 공부해야 됩니다. 배워야 돼요. 다, 이, 당신의 능력을 향상시키고 당신은 직업시장에서 자신의 가치를 높이고 더 나은 기회문을 열 수가 있습니다. 단일 수입원에만 의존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경제적 독립을 달성하려면 수입원의 다양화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업, 소득, 소득, 투자의 기회를 탐색하시고요. 소득을 다양함으로써 탄력적인 재정기반을 만들고 수입 잠재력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건강해야 됩니다. 인간의 평균 수명이 계속 앞으로 늘어나가지고 이천오십 년쯤에는 구십 세를 넘어설 전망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건강관리 잘못해가지고 구십 세 누워서 지내는 것과 건강관리 잘하셔가지고 구십 세, 백 세까지 정정하시다면 어떤 것이 더 좋을까요? 당연히 후자일 겁니다. 얼마나 오래 사는 것보다 얼마나 건강하게 사냐가 중요합니다. 요즘 평균 수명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지금 백이십 세 시대라고 그래요. 하지만 평균 수명으로 짧은 삶의 질을 측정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런 문제점을 해결해서 만들어진 개념이 건강수명입니다. 건강수명은 질병에 걸리지 않고 건강한 상태로 살아가는 기간을 말합니다. 따라서 건강수명은 삶의 질을 따지는 건강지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더 건강하게 살 수 있을까요? 사람이 얼마나 건강하게 사느냐는 칠십 퍼센트 이상이 본인에게 달렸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체험해보니까 저 본인한테 달렸어요. 옆에 사람이 못 해줍니다. 자기가 해야 됩니다. 그런 본인에게 예, 따라서 건강을 좌지우지할 수 있-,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 규칙적인 식수, 식습관, 충분한 수면, 일주일에 세 번 이상 운동, 금연과 골주를, 금주를 실천해야 됩니다. 모두 다 아는 사실이지만 잘 지켜지지 않는 요소입니다. 의지결단을 하셔야 돼요.
독립하시려면 혼자서 잘 지내려면 할 수 없어요. 그렇게 해야 돼요. 안 하면 안 돼요. 그리고 또 챙겨야 할 건강 요소가 있습니다. 기계도 오래되면 녹이 슬고 마모되어 예전만 할 기능 성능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그러다가 점점점 망가져서 결국 더 이상 고칠 수가 없게 됩니다. 사람의 몸도 마찬가지예요. 기계에 녹이 슬듯이 나이가 들수록 혈관에 혈전이 생기고 장기의 기능이 점점 약해지는 등 건강이 적신호가 켜집니다. 그러나 이러한 노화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서는 안 됩니다. 노화 자체는 우리 힘으로 막을 수가 없지만은 노력을 통해 노, 노화의 속도를 늦추는 것은 가능합니다. 건강해야 재정적인 자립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일을 할 수가 있고요. 움직일 수가 있고, 질병에 걸리면요, 많은 재정을 건강관리에 투자하기 때문에 재정 자립하기가 굉장히 힘들 것입니다. 건강관리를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재정적인 독립을 생각해야 됩니다. 지식은 경제적 독립을 달성하는 열쇠입니다. 시간을 내어 개인 금융에 대해 공부하시고요. 어떻게 하면 얘가 이 재정을 가진 것 가지고 자립하며 또 내 건강을 가지고 일을 하며 살 수 있는가, 그 재정적인 독립을 항상 생각하면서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지 여러분 살 수가 있어요. 다섯 번째, 노후의 부채는 최악입니다. 부채는 경제적 독립을 하는 게 중대한 장애물이 될 수가 있습니다. 고금리 부채를 우선적으로 상환하고 불필요한 부채가 누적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늙어가지고 육십 넘어가지고 남 돈 빌려가지고 뭐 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거 진짜 큰일 납니다, 여러분. 부채는 음, 여러분 짐이에요. 그 부채가 또 자식들에게 넘어갑니다. 짐이 돼요. 요즘에요, 자식들이요, 부모가 돈이 있으면, 예, 저 재혼하는, 예를 들어 혼자가 됐다 그러면 재혼하려고 그러면, 아이고 어머니 아버지, 아이 그냥 혼자 사시지 뭐 재혼하려고 그럽니까? 그냥 사시지요. 왜 그러냐면 재혼하면 자기한테 돌아올 그 지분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런데 경제적 능력이 없고, 예, 짐이 된다 싶으면 아이고 좋은 사람이 있으면 재혼하세요 그런데요. 그거 아시길 바랍니다. 동시에 여러분 부채를, 그래서 부채는 최악입니다. 적시에 부채를 갚으시고 책임감 있게 신용을 관리하여 신용점수를 최적화하는 데 적중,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늙어서 빚을 지고 있으면 재정적 도움을 위한 여정에 방해를 받을 수가 있으면 신용카드 잔액이나 대출과 같은 고금리 부채는 저축액을 고갈시키고 부를 축적한 능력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고금리 잔액을 추가 자금을 할당하여 부채 상환을 우선하시길 바랍니다. 갚을 수 있으면 갚을 수 있으면 갚아야 되는데 자꾸 늘어나면 안 되겠죠. 상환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부채를 통합하거나 더 나은 이자율을 협상하는 것을 고려하세요. 부채를 최소화하면 더 효과적으로 저축하고 재정적 독립을 향한 진전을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래요.
벌을 수 있을 때 벌어라. 벌을 수 있으면 벌어라. 나가서 일하라. 움직이면 여러분 건강에도 좋고, 예, 우울증도 안 걸리고 얼마나 좋습니까? 움직일 수 있을 때 어, 일을 할 수 있으면 최대한 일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자기가 직접 재정 통장을 관리해야 됩니다. 자기 자신이 직접 재정을 관리해야 됩니다. 재정 관리를 잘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수입과 지출을 파악해야 됩니다. 수입과 지출을 파악한 후에 지, 지출을 줄이고 저축을 늘려야 됩니다. 지출을 줄이기 위해서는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저축을 늘리기 위해서는 저축 목표를 세우고 규칙적으로 저축해야 되고 일을 하셔야 됩니다. 돈을 벌어야 됩니다. 늙어도. 통장은 누구에게도 맡기면 안 됩니다. 직접 관리하셔야 됩니다. 자식에게 기대려는 생각을 접어야 됩니다. 자기 스스로 노후를 책임져야 한다는 거죠. 요즘 한국에는 셀프 부양시대, 마처 시대라는 말이 유행합니다. 셀프 부양시대 마처가 됐다는 얘기예요. 마처 시대는 부모를 부양하는 마지막 세대이며 동시에 자녀에게 부양받지 못하는 처음 세대로 요즘 중장년층을 가리킵니다. 이들은 현재 부모나 자녀들 중 한쪽을 부양하거나 양쪽을 모두 부양하는 중입니다. 그러나 정작 자신의 노년기 준비는 제대로 못하고 있습니다. 중장년층에서 자격증 취득 바람이 불고 있는 이유입니다. 셀프 부양, 얼핏 들으면 타당하고 또 셀프라는 말은 많이 붙으면 의뢰 그리하는 이라는 느낌도 듭니다. 그러나 여러분 준비하셔가지고 셀프 셀프 하시길 바랍니다. 유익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